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오늘 타볼 차는 푸조 이공공팔 디젤입니다. 정말 이 차는 정말이지 기존의 자동차와 같은 디자인을 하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새롭고 아주 독특해요. 정말 프랑스 사람들의 어떤 유니크함을 추구하는 그런 예술혼, 그런 것들을 이 차에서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어떤 점에서 특이한지 한번 말씀드리면요, 일단 이 푸조만의 어떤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요거 뭐죠? 타자가 이렇게 할킨 자국, 타자의 발톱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램프가 그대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약간 이빨 같기도 하고 약간 좀 독특한 그런 느낌을 자아내고 있죠. 전체적으로 이 소형 에스유브이의 느낌을 잘 살리면서도 크기가 진짜 작아 보이지 않게, 작으면서 아무 내용도 없으면 굉장히 차가 옹색해 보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과격한 라인들을 팍팍 써주면서 차가 결코 작아 보이지 않도록 하는 그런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 차 보면 제일 먼저 뭐가 떠오르세요? 많은 분들이 뭐 여러 가지 얘기하시겠지만 저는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현대차입니다. 현대차의 느낌이 떠올라요. 뭔가 공격적이고 뭔가 와일드하고 그릴 엄청나게 키우고, 푸조에서 디자이너분들이 많이 오셨거든요. 그 영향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이 옆에 보면 빼박켄트한 그런 라인도 있어요. 요거 너무 아반떼스럽지 않나? <laughs> 아반떼는 이게 음각이긴 해요. 아반떼는 훨씬 더 이게 샤프하죠. 근데 약간 둥그러졌지만 세 점이 한 곳에서 딱 만난다라는 느낌을 주게 하는 그런 라인. 여기도 있잖아요. 이렇게 약간 세모세모한 거. 약간 현대차와 푸조의 이 연결고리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 연결고리를 누가 만들어 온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푸조를 보면 현대차가 전 떠올라요. 아, 프랑스 사람들이니까 당연히 연료주입구도 네모나거나 동그랗거나 이렇게 만들지 않죠. 당연히 대각선으로, 당연히 이렇게 만들어야지. 이것도 나란히 놓을 수 있지만 이걸 대각선으로. 프랑스 사람들 <laughs> 삐딱하다고? 아니요, 이렇게 삐딱하게 받아들여요. 그런 거 아니고 애드블루를 넣으셔야 됩니다. 애드블루는 유록스. 네, <laughs> 광고 아니에요. 광고 아닙니다. 테일 램프도 지금 테일 램프 디알엘을 사용하고 있고요. 요즘 최신 트렌드를 그대로 따르고 있는 거죠. 뒤에서 따라갈 때도 아, 이 차 푸조구나 라는 걸 바로 알 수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예뻐요. 이런 식의 램프가 완성도가 그렇게 높기 쉽지 않은데 굉장히 완성도 높은 그런 램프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 십일자로 돼 있는데 이 부분이 깜빡이, 그리고 이 부분이 브레이크 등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뒤쪽에서 봤을 때도 굉장히 독특하잖아요. 독특한 푸조의 어떤 라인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범퍼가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 범퍼 얼마나 튀어나왔냐면 여기 앉을 수가 있어.
뒤에서 받쳤을 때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프랑스는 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앞뒤로 차를 쿵쿵쿵쿵 하면서 빠져나가는 나라입니다. <laughs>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독일은 절대 상상할 수 없는 거야. 근데 프랑스에선 약간 차는 좀 찌그러져도 돼, 이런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laughs> 범퍼가 어느 정도 있어야 그런 피해를 좀 덜 입을 수 있고, 다른 차도 이렇게 밀고 갈 수 있고. 네, 트렁크 공간은 굉장히 넉넉합니다. 지금 소형 에스유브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넉넉해요. 하나 더 낮추면 플랫하지 않지만 그만큼 공간이 더 늘어나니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딸깍 이런 것도 되죠. 이 상태로 여기다 짐을 이렇게 놓기도 합니다. 뭐 잘 만들었어요. 이 손잡이도 되게 든든하잖아. 이렇게 손을 이렇게까지 잡을 수 있는, 이렇게까지 잡기 편하게 만드는 애들은 거의 없어요. 진짜 잘 만들었다. 이 차의 외관에서는 정말 독특한 차다라는 거는 확실히 느낄 수 있어요. 근데 확실히 독특한 차인 거 알겠는데 그것 때문에 내가 이 차를 살 거야 라는 생각은 아마 안 드실 것 같아요. 독특하게 생긴 건 알겠는데 너무 잘생겼어 이런 거하고는 또 조금 거리가 있거든요. 이게 내 취향인가 라는 생각이 들 텐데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 아마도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정말 헉 하는 느낌이 살짝 들어요. 어떤 점에서 그런지 한번 살펴보시면요, ambient light도 그린색으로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서 저렇게 띠를 쭉 둘러서 선명하고 직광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반사식이 아니라 직광이어서 이미지가 굉장히 강렬하네요. 이 안이 전체가 블랙이면서 거기에 몇 군데 포인트를 줬는데 그 포인트가 아주 좋은 액센트로 보입니다. 실내에 들어오면 제일 먼저 느껴지는 건, 어이 뭐야 이거 우주선이야? 뭔가 <laughs> 뭔가 이렇게 온갖 복잡한 것들이 가득 있어. 이게 다 뭐냐 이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야, 이게 너무 뭐가 많아 이렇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는 이쪽으로 기울어 있지, 디스플레이 위아래로 이렇게 또 액센트가 있지, 여기도 튀어나와 있지, 여기도 튀어나와 있지, 여기에 선 있지, 선 있지, 버튼들이 다 이렇게 나열돼 있지. 계기판도 홀로그램입니다. 와, 이렇게 떠올라 있어요. 이게 무슨 제네시스나 이런 차들 보면 이렇게 약간 계기판을 띄우는 기술을 쓰고 있잖아요. 그게 쓰리디 디스플레이를 사용하는 컨티넨탈의 기술인데, 눈을 측정을 해. 정말 정밀하게 눈을 측정해서 눈이 어디로 가는지 정확하게 파악합니다. 그 눈의 초점에 맞도록 요 두 개의 시선을 다르게, 약간의 상의 위치를 다르게 해서 그걸 입체감을 만들어 내는데, 얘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없고요. 그냥 두 개 하면 되잖아. 아주 간단하게 처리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푸조의 지금 이 디자인을 보면 정말 어렵게 만들어야 될 것들을 아주 쉽게 가져갔어요. 유에스비도 양쪽으로 있는데 뭐 굳이 가리려고 하지 않았어요. 유에스비 그냥 그대로 드러나 보입니다. 여기 유에스비-C, 여긴 유에스비 또 있고요. 이렇게 그냥 드러나 있어요. 뭐 굳이 뭐 이걸 감출 생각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핸드폰을 올려놓는 자리가 있는데요. 무선 충전 패드고요. 충전이 지금 막 되고 있어요. 기아차도 이런 식으로 많이 따라했는데 이 푸조하고 기아차하고 현대차의 이 관계가 참 궁금해요. 근데 아무튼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거는 분명히 아마 서로의 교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의 디자인이 서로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요 교류 중에서 일 등 하는 애가 답을 썼으면 옆에 있는 애가 베껴 쓰다가 조금 잘못 쓰는 거, 그런 거 같은 게 여기 살짝 있는 게, 이 푸조는 여기 턱이 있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 보면 기아차는 여기 턱이 없어. 일오이브이 같은 거 급가속하면 여기서 핸드폰이 밑으로 떨어집니다. <laughs> 이게 미끄러져서 떨어져. 턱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쨌든 푸조가 이런 디자인의 원조답게 지금 잘했어요. 지금 봤을 때 공조장치와 무선 패드와 이런 것들의 이 조화가 굉장히 좋아요. 그럼 버튼들의 위치는 어떠냐? 버튼들의 위치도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 위치에 버튼들이 있어요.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누르는 형식이어서 굉장히 작업이 쉽고요. 푸조가 가장 저렴한 차 치고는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푸조의 특징은 디자인이 굉장히 훌륭하지만 이 부품의 품질은 그렇게까지 좋지 않다는 거예요. 약간의 아쉬움을 디자인으로 극복한다, 이런 느낌이 있죠. 그리고 어떤 것 하나 멀쩡하게 딱 그냥 무난하게 붙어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열선 같은 거 어떻게 작동시켜야 되겠어요? 요렇게 돼 있는데 열선 하나만, 열선 하나만 터치야. 이게 뭐지? <laughs> 이게 왜, 요거 왜 터치로 돼 있지? 근원적인 품질의 그런 건 아니지만 마감의 아주 사소한 단차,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한국이 워낙에 잘하는 부분이어서 전 세계에서 한국이 제일 잘합니다. 그 부분을 넘는 거는 사실 어떤 나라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푸조가 아예 그냥 포기하고 그냥 디자인으로 간 것 같습니다. 이 차는 스포츠카 같네 라는 느낌도 들어요. 이 시트를 보면 이게 보통의 자동차에 있음직한 시트가 아니에요. 어, 이게 양산차 그 중에서 에스유브이라고? <laughs> 에스유브이인데 슈퍼 스포츠카에 들어가도 별로 어색하지 않을 것 같아. 람보르기니가 이 시트를 갖고 있어도 어, 람보르기니 시트는 좋구나 이렇게 <laughs> 느낄 것 같은 그런 시트예요. 사이드 서포트가 이렇게 올라오고 몸이 쑥 들어가고, 여기는, 여긴 지금 세무 스웨이드, 그러니까 알칸타라 처리를 했어요. 이렇게 몸이 움직이는 부분 움직이지 않도록, 그리고 몸을 더 잘 잡아주도록 가장자리는 직물 처리를 했는데 직물 처리를 스파니아, 굉장히 몸을 잘 잡아주는 시트입니다. 일단 이 디자인으로 놓고 봤을 땐 이 정도면 슈퍼카 시트야. 근데 실제로 앉았을 때 보면 아, 슈퍼카 시트 아닙니다. <laughs> 네, 보통의 시트예요. 일 열에 아이소픽스 있는 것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오, 일 열에 아이소픽스를 달다니 그게 말이 되나? 앞에다가 하면 위험하지 않나요? 뒤가 안전할 텐데요. 당연히 맞습니다. 당연히 맞고요. 뒤가 훨씬 안전하지만 그래도 앞에다 놔야 되는 경우는 운전자 혼자일 때, 엄마 혼자 애를 데리고 병원에 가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당연히 있지. 애가 아플 수도 있고 애 보는 사람이 없을 경우도 있고, 뒤에다가 애를 놓으면 긴급한 상황에서 애를 볼 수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다가 애를 놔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너무나 그렇게 공포감을 가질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독특한 자동차고, 그리고 앉았을 때 운전하는 느낌 자체도 굉장히 독특해요.
제일 독특한 건 핸들이 되게 작다는 거예요. 핸들이 지금 이렇게 해서 한 뼘, 두 뼘이 안 돼. <laughs> 핸들이 요거밖에 안 돼. 뭐 double D cut이라고도 하고 더블 컷이라고도 하고. 근데 굉장히 독특한 핸들입니다. 굉장히 신기해요. 이 자체가 되게 미래의 차를 타는 것 같은 느낌을 줘요. 계기판이 보통 여기 있잖아요. 계기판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핸들 위로 계기를 봐야 돼. 좋습니다. 좋아요. 핸들 위로 계기 보는 게 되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핸들이 작은 거죠. 계기판이 여기 있으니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어도 그런 대로 뭐 꽤 시야를 높일 수가 있어요. 이 디자인이 맞는 건가 하는 생각을 살짝 하게 돼요. 그리고 기어 노브도 전자식 기어 노브를 채택하고 있고, D로 갈 때 이렇게, R로 갈 때 이렇게, P로 갈 때 이렇게, 굉장히 직관적이면서 독특한 기어 노브를 갖고 있어요. 잘 만들었는데요? 오인 없이 굉장히 직관적으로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데 왜들 이렇게 안 하는 거야? 왜들 이렇게 안 하고 버튼식으로 하고. 이 차의 중요한 건 사실 운전석뿐 아니라 뒷좌석까지 중요하겠죠. 에스유브이니까. 뒷좌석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깜깜해요. 이 헤드라이너가 까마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톤 다운 시켜주는 좋은 느낌도 있지만 너무 어둡다. 램프가 너무 조그매. 여기 어디 램프가 있어줬으면 너무 좋겠는데, 아니 너무 조그매요. 너무 조그맣고, 뒷좌석의 공간감은 일단 닿는 부분은 없어요. 머리 공간도 넉넉합니다. 천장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하면 이건 에스유브이니까. 의자에 앉았을 때 약간 고추 서는 느낌, 좀 서 있는 느낌이 들고요. 등받이가 이렇게 뒤로 기울어진다거나 약간 뭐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뒷좌석은 그냥 약간 거들 뿐, 청소년만 해도 좀 별로 편하다고 느끼진 않을 것 같은 그런 공간이에요. 일단 방석의 길이가 좀 짧은 편이고요. 그래서 뒷좌석이 넉넉하다까지는 아니고 부족한 부분은 마땅히 없네. 그러니까 좁은 부분은 없어요. 무릎 공간도 지금 주먹 한 두 개가 들어가고, 그런데 답답하게 느껴져요. 부족한 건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차를 넉넉하다라고 하는 거는 네, 말이 안 되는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좀 더 크게 안 되나? 일단 이 차 운전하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죠.
모카.
아주 독특한 게 있어요. 이 차는 차의 옆구리에 센서가 없는데도 마치 옆구리에 센서가 있는 것처럼 보여줍니다. 앞에 있던 센서가 뒤로 넘어가는 걸 그대로 인식해줘요. 뭐 이런 것도 있지. 심지어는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여기 뒤에 있잖아요. 뒤에만 있어. 이 차는 카메라가 앞에 없습니다. 그걸 가지고서 계산을 해. 계산을 해서 아, 뒤에 카메라가 이렇게 꺾으면 내 옆에 저 부분이 있겠구나, 이런 걸 보여줘요. 그래서 이렇게 마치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있는 것처럼 거의 완벽하지 않습니까? 카메라가 네 개 있는 차 같아. 네 개 없고 카메라 하나 갖고서 이걸 해내는 거예요. 정말 놀랍죠? 정말 독특하지 않은 게 하나도 없어. 뭐 다 독특해. 지금 이 차는 백삼십 마력 엔진을 갖고 있고요. 백삼십 마력 디젤 엔진인데 이 디젤 엔진이 아주 마음에 들어요.
저는 푸조의 디젤 엔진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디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타보면 굉장히 안정적이고 굉장히 부드럽고 섬세하게 만들어진 자동차라는 생각도 듭니다. 기능적으로 뭐 부족함이 없어요. 엔진이라든지 변속기라든지, 변속기도 지금 팔 단 자동 변속기 들어갔거든요. 이전에 뭐 우리가 엠씨피라고 해서 푸조하면 변속기가 악명이 높았는데 저는 괜찮았어요. 저는 그 변속기 뭐 좀 울컥될 수 있는데 약간만 익숙해지면 어쨌든 수동보다는 훨씬 좋았으니까, 편리했으니까. 아무튼 그 악명 높던 엠씨피는 없어졌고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갔습니다. 삼천오백인데 팔 단 자동 변속기 넣어주고요. 연비가 십칠이 넘고요. 디젤이고요. 어, 디스플레이가 진짜 예술이에요. 뭔가 지금 홀로그램으로 막 앞에서 막 이거 보여줬다 저거 보여줬다 하는데 다이얼을 지금 바꾸니까 어우, 너무 멋있습니다. 현대차가 지금 계기판도 푸조를 살짝 따라하고 있거든요. 알피엠 게이지 거꾸로 올라가는 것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로 푸조를 따라가는데, 이 화려한 전환 같은 것도 푸조스럽잖아요. 근데 그 화려한 전환도 멀찌감치 더 도망간 것 같습니다. 이 저렴한 비용으로 이 정도의 이 느낌을 만들어낸다는 건 정말 대단하네요. 절전, 절전은 아닐 것 같은데 <laughs> 약간, 어, 절약 이런 거일 수는 있는데 절전은 아닐 것 같은데, 이코노미 모드가 절전으로 돼 있어요. 이이공팔은 절전이 말이 되지. 얘는 절전이 아니고 에코 모드라고 해야 되는데, 이이공공팔하고 지금 디젤 모델하고 인터페이스가 거의 같습니다. 거의 같으니까 요거까지 똑같이 했나 싶네요. 드라이브 모드는 지금 표준, 스포츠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느낌이 확 달라져요. 어, 이거 어떻게 이렇게 확 달라지지? 되게 신기한데? 이게 밑으로 내렸을 때 계속 순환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돼 있어야 되죠. 나 스포츠로 바꾸고 싶어, 스포츠로! 이렇게 할 수 있고, 아, 나 에코 모드로 들어갈래! 이렇게 여러 번 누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이게 맞지. 이래야 되지. 현대기아차 보면 이게 순환되거든요. 네, 순환되지 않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봤을 때는 인터페이스에서 몇 부분이 굉장히 화려하고 굉장히 어지러울 것 같은데 실제로 사용해 보면 합리적으로 잘 만들어졌어요. 계기판 너무 좋고, 계기판 위치라든지 약간 쓰리디 화면을 써서 더 첨단 느낌이 나게 하는 거, 이런 거 굉장히 좋아요. 버튼들 위치는 좋아요. 현대차가 약간 버튼 위치가 안 맞지 않나 싶은 느낌이 드는데 그 시작점이 요 정도기 때문에 안 맞아요. 근데 얘는 버튼이 튀어나오니까 그 노-, 위치가 잘 맞죠. 그리고 현대차와 이 푸조의 어떤 공통적인 부분 중에 하나는 디자인의 어떤 자율성을 굉장히 추구하는 나머지 인체공학적이지 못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도 그렇게까지 인체공학적이진 않아요. 뭐 여러 부분이 괜찮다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그 중에서 조금 좀 너무한 건 약간 터치가 멀어요. 터치가 멉니다. 지금 제가 앞으로 많이 당겨서 앉기 때문에 터치가 제 손에 이렇게 닿는 건데, 다른 분들은 이렇게 앉지 않잖아요. 뒤로 조금 가시고 시트를 조금 눕히신다면 손이 안 닿습니다.
이걸 조작할 수가 없는데, 조작하는 게 없는데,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 왜 너무 멀리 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이 차에는 내비게이션이 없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없고, 그러면 내비게이션 어떻게 봐요? 애플 카플레이? 네, 카플레이 지원합니다. 보기에는 별로 편해 보이지 않잖아요. 보기에는 좀 안습인데 작동시켜 보면 편합니다. 뭐죠? 왜 안 하는 거죠? 이 차에 대해서 푸조가 슬로건을 내놓고 있는데요. 요즘 들어서 푸조의 슬로건은 Buy Peugeot Choose Powertrain이라고 합니다. Buy 푸조면 푸조에 의한? 아니, 그거 아니고 <laughs> 푸조 사시라고. <laughs> 푸조 사라, powertrain은 골라라, 이거죠. 푸조를 사. 근데 powertrain은 골라도 돼. 왜냐하면 가격이 다 똑같아. 가솔린을 원하면 가솔린 사, 디젤 원하면 디젤 사, 아니면 전기차를 원하면 전기차를 살 수도 있어 라는 겁니다. 보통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에 니로하고 니로 이브이의 가격 차이는 한 이천오백만 원, 적어도 이천이백만 원 이상 차이 나요. 엄청난 차이죠. 근데 이 차는 디젤 모델하고 전기차의 가격 차이가 천삼백만 원 정도 납니다. 보조금을 받고 나면 한 이백만 원만 더하면 전기차예요. 야, 이러면 이 차를 살지 전기차를 살지 그게 똑같은 레벨에 있네. 전기차가 되게 비싼 게 아니네. 이런 정도의 눈높이에 와 있는 거죠. 내가 원하는 powertrain이 이게 아니면 얼마든지 전기차를 선택할 수 있는 겁니다. 푸조는 지금 전기차 powertrain을 일반 가솔린 아니면 디젤 powertrain하고 같은 레벨로 놓고 어, 이렇게 판매를 개시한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전기차의 가격을 엄청나게 낮춰놔서 주행거리가 엄청 짧아요. 이백삼십 킬로미터. 처음 그 얘기를 듣고서 어이구 어떡해요 그랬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이백 킬로미터 남짓이면 아, 괜찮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죠. 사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보통 어지간한 운전자들은 하루에 이백 킬로미터를 갈 수 없는 게 맞는데, 어, 근데 그건 시내만 다닐 때 얘기고요. 보통 이제 주말에 이 차를 가지고서 어디론가 놀러 갈 생각을 조금이라도 한다면 이백 킬로미터는 좀 부담스럽죠. 이렇게 막히는 길에서 잘 갈 수 있느냐, 요게 사실 관건인데요. 어댑티브 크루즈는 잘 달릴 때는 그렇게까지 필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잘 달릴 때 뭐 잘 달리는데 그냥 즐겁게 운전하면 되지 뭐 운전을 누가 대신해줘, 그럴 필요 없잖아요. 근데 서울에서 부산 가는데 추석이야, 길이 계속 막혀, 계속 요렇게 가야 돼, 이런 경우에 어댑티브 크루즈가 필요합니다. 근데 상당수의 어댑티브 크루즈는 요 정도의 속도에선 꺼져버려요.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하에선 꺼져버리는 어댑티브 크루즈가 태반입니다. 완전 정지까지 지원을 하는 어댑티브 크루즈가 정말 절실하죠. 이렇게 막히는 길을 가겠다면. 이 차는 지금 시속 십 킬로미터 이내에서도 작동이 되는 걸 봐서는 아마 완전 정지를 지원하는 모양이에요. 푸조는 오디오 스위치가 이 뒤쪽에 항상 있었는데 오디오 스위치가 여기 사라지고요. 오디오가 위로 올라왔습니다. 오디오가 위로 올라오고 대신에 어댑티브 크루즈가 뒤로 넘어갔어요.
어댑티브 크루즈와 오디오 중에 어떤 걸 더 많이 사용할 거냐? 어댑티브 크루즈를 더 많이 사용하지 않을까라는 거죠. 그래서 아마 리모컨이 별, 별물로 이렇게 붙게 된 것 같고요. 만약에 익숙해지면 이 어댑티브 크루즈를 사용하는 게 굉장히 쉬울 거예요. 근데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이 버튼이 도대체 뭘 뜻하는 거야? 요거를 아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이 차의 연비를 측정을 해 보도록 하죠. 순간 연비가 여기 나와요. 이십칠 킬로미터, 오십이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칠십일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뭐, 뭐야 이게. <laughs> 순간 연비가 뭐 말도 안 되는 숫자를 막 얘기하고 있어서 안 되겠습니다. 이거 리셋을 한번 시켜야지. 트립 일 정보를 리셋 시킬게요. 삼십오 킬로미터. 뭐야, <laughs> 뭔, 뭐지? 뭔가 좀 그럴듯해야지 믿지. 이게 무슨 뻥을 쳐도 지금 말이 안 되는 숫자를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뭔가 전혀 믿어지지 않습니다. 스포츠 모드에서 재야지. 스포츠 모드에서. 스포츠 모드에서 보면 삼십이 킬로미터, 아하, 삼십삼 킬로미터. 뭐지? 에코 모드 왜 넣었어? 이, 이 절전 모드는 도대체 왜 넣었는지 모르겠는 모드입니다. 이 스포츠 모드를 해도 연비가 삼십 킬로미터가 넘어버려요. 좀 이렇게 연비를 나쁘게 해봐야지 하고 생각을 해도 잘 안됩니다. 멈추면 시동이 꺼져요. 지금 달리려고 그러면 연비가 높아져. 디젤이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스포츠 모드 놓고. 자, 연비 다시 보자. 이십삼. 오, 많이 줄었는데? 이 공인연비 잘하면 맞출 수 있을 것 같은, 약간 방심하는 순간에 연비가 쭉쭉쭉 올라가. 그래서 이 공인연비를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뻥연비네. 진짜 뻥연비네. 이십 점 사. 공인연비 이십칠을 어떻게 맞춰? 지금 공인연비까지 내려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저 차가 왜 껴들어서 연비를 낮추지 못하게 합니까? 아, 연비 올라왔어. 저 차가 껴드는 바람에 지금 연비가 십팔 점 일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아, 십칠 만들기 힘들어요. 연비가 나쁘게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이 차 연비 대회 같은 걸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연비가 가장 나쁘게 된 사람에게 상을 주는 거야. 그래도 아마 한 십은 넘을 것 같아요. 정말 연비가 정말 나쁘게 하려고 해도 십삼이 넘지 않을까? 십삼 이하 되긴 굉장히 어려운 그런 차입니다. 연비 괴물이네요. 푸조 하면 또 뭐가 떠오르세요? 푸조 하면 핸들링 머신이 떠오릅니다. 푸조 하면 세계에서 가장 빠른 르망 머신을 갖고 있었던 자동차 회사죠. 르망 이십사 시에서 계속 우승했어요. 또 더블유알씨에서 계속 우승하죠. 푸조, 르노 이런 브랜드들은 카레이싱에 굉장히 적극적이고 자동차를 정말 잘 달리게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차도 당연히 잘 달려요. 코너링도 당연히 좋아요. 코너링을 하면 뭐가 이렇게 좋지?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다들 아마 그러실 거예요. 서스펜션이 이렇게 부드러운데 코너링에서 이런 느낌을 준다고? 이거 이상한 이라고 하면 정상입니다. 그게 푸조예요. 차의 서스펜션은 뭡니까? 토션빔입니다. 이 차는 토션빔의 자동차예요. 우리나라에서 토션빔 쓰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되게 신기술입니다. <laughs> torsion beam이 더 신기술이에요. 세계적으로 나온 지 얼마 안 됐어. 이 골프에서 처음 나온 거예요. 골프 딱 마침 지나가네. 내가 말하면 딱 지나가. 골프에서 처음 시작된 게 torsion beam입니다. 그때 처음 저는 torsion beam의 골프를 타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너무 좋아. 차가 너무 좋아. 막연히 그런 좋은 감정을 갖고 있어요. 그런 좋은 감정을 갖고 있는데, 뭐 물론 형편없는 차들도 torsion beam으로 많이 만들어졌죠. 근데 그건 그냥 그 차가 형편없는 거예요. torsion beam이어서가 아니고 차의 구조만 갖고 그 차의 승차감을 알 수는 없습니다. 이 느낌은 정말 디젤이라고 느껴지지 않습니다. 디젤에 대해서 안 좋은 감정을 갖고 계신 분들은 푸조 디젤을 꼭 한번 타보셔야 돼요. 디젤은 뭔가 굼뜨지 않나? 뭔가 알피엠이 잘 안 오르지 않나? 뭐 이런 느낌? 그냥, 그냥 무난하게 쭉 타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신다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훌륭한 그런 디젤들도 세상에는 있어요. 한번 꼭 타보시길 바라겠어요. 네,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푸조 이공공팔 아주 짧게 시승해 봤고요. 짧게 시승해 봐서 사실 이 차를 속속들이 다 알아보기는 어려웠어요. 근데 제가 궁금하게 여겼던 것들은 어느 정도 답을 주는 것 같네요. 뭔가 푸조는 어떻게 다른 것인가, 푸조는 어떤 느낌을 내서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하게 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푸조는 항상 혁신적인 디자인 그런 것들을 갖고 있는데 기술적인 면에서는 약간 올드타이머 아니냐 이런 느낌도 줬던 게 사실이에요. 근데 이번 푸조 이공공팔을 타보니까 최첨단 기능들도 다 갖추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자동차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추구했던 것들, 달리는 느낌이나 주행 감각이나 사운드나 어떤 멋있는 멋이나 이런 것들을 다 갖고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현대적이고 그리고 미래적인 자동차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지네. 음, 멋진 차야. 이 출력이 조금 아쉽다면 이공공이, 이공공팔을 타시면 됩니다. 사설구역. 아, 도대체 무슨 뜻인지, 어떻게 사설구역이란 말을 쓸 수가 있죠? 누가 번역을 하는 거야 도대체가.
확실한 건 한국 사람은 아닌 것 같아.
그니까
프랑스 사람이.
구글, <laughs> 프랑스 사람들이 구글 번역을 너무 믿으시나? 아, 참 독특합니다 아주.